자, 카메라를 켰어요.
안 뜨는데요? 어, 뭐야, 소리 안 뜨네? 소리 없이 뜨네.
마이크.
이거 혹시 나 혼자 산다 기안팔사 도방하는 거 아니지? 익숙한 그에게서 낯선 기안팔사 냄새가 난다. 야, 클로즈업 안 해줘 이거? 손 손바닥 해가지고.
응?
아니,
씨발 끊겼어.
좋아 좋아. 아니, 포지션 나랑 똑같네.
응?
침대부터 선풍기까지 포지션 나랑 똑같네. 이것이 정녕 국룰인가 뭔가 하는 그건가? 밥 뭐 먹지?
이거 싼튜브에 올릴까?
예. 기안팔사 나 혼자 산다 기안팔사 이렇게 딱 하고, 아니다 아니다, 나 혼자 산 나 혼자 산다 기안팔사 콘프로스트 먹방 하고 채널 이름을 이제 그걸로 바꾸는 거지. 여기 어, 어디고 여기 엠비씨네. 채널 이름 엠비씨 살짝 공식 채널 마냥 이렇게 싹 바꿔가지고 조회수 빨고 이제 바꾸자. 다시.
바보 같은 소리를.
응, 고소당해. 이 영상은 참 슬프군요.
점점 더 침범되는 것 같아, 나의 삶이.
<laughs> 난 강요한 적 없습니다. 이제 그거 먹고 뭐해?
어?
그거 먹고 뭐해?
할 거 없어.
정말 놀라운 삶이다. 아무것도 할 게 없다. 씨발, 성공한 인생이지.
아, 그런만 아까 이겼어도 현타 안 왔는데.
아이씨, 그룹 하는 게 잘못이었어. 씨.
그런 말 아니었어도. 그럽 쳐가지고 괜히 또 더 슬퍼 보여. 콘프로스트 먹는 게. 아이고. 내 캠이 있는 거야, 집에?
어.
진짜 트위치까지 가려고 했나 보네.
이러면은 둘 다 보이냐?
둘 다 보인다는 게 뭔 소리야?
카메라랑 화면 공유랑?
어, 어, 근데, 어, 맞네. 살짝 스트리머처럼 되는데, 그거 뭐지? 캠, 캠이 엄청 작아져. 오른쪽 우하단으로 조그맣게 내려가는데.
그렇구나.
맞어요. 별 네 개는 뭐고 별 다섯 개는 뭐야?
내 거? 라- 라이브러리 분류해 놓은 거 보여줄까? <clears throat> 할 거 없어서.
예.